안녕하세요, 셀러의 정석입니다. 이번 주에도 어떤 제품들이 팔렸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팔았던 물품들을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냥 그대로 보고 베껴서 업로드 하셔도 판매가 잘 될 거예요. 실제로 수강생 분들이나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들어와 있는 카톡방에서도 확인을 해보면 제가 올렸던 물품을 그대로 업로드를 해서 잘 판매가 되시는 분들을 생각보다 많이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올린 물품 그냥 이 컨텐츠 보시고 그대로 따라서 올리시면 돼요. 제가 팔렸던 제품을 알려드리기 앞서서 왜 제 거를 그대로 보고 베끼면 좋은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뒷부분부터 시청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팔았던 물품을 왜 그대로 베껴서 업로드하면 좋은지 어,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반자동 닥등 또는 대량 등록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구매대행 반자동 등록, 그 반자동 닥등을 일만 개 등록을 하면은 그 중에 몇 개가 판매가 될까요? 그 중에 백 개 정도만 판매가 되고 구천구백 개는 판매가 안 돼요. 그러면은 구천구백 개 업로드한 거는 헛수고냐? 사실 그건 아니고 이 백 개를 찾기 위해서 구천구백 개가 실제로 필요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백 개가 이 만 개에 대한 매출을 다 만들어낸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반자동 닥등 일만 개, 이만 개, 뭐 십만 개 그렇게 하시는 거 절대로 헛수고가 아니고 그렇게 업로드를 하다 보면은 판매가 꾸준하게 잘 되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 근데 구천구백 개 중에 새로운 게 판매가 될 확률보다 이 백 개 중에 다시 재판매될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이 백 개가 꾸준하게 매출을 만들어내면서 이 만 개에 대한 매출을 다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생각이 드는 게 팔렸던 제품 이 백 개만 따로 찾아서 업로드하는 방법은 없었을까라고 생각하시겠는데, 그래서 나온 방법이 몰털이 방식이에요. 실제로는 다른 사람의 스토어를 털어가지고 다 훔쳐가지고 파는 거 불가능한 거 다 아시잖아요. 몰털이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이 업로드했었던 그 제품을 내가 벤치마킹을 해서 그대로 베껴서 업로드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팔렸던 제품을 베껴서 업로드하는 방식, 이거를 몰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다른 사람이 팔았던 그 제품, 팔렸던 제품 그거가 다시 재판매될 확률이 높을 거니까 내가 그대로 베껴서 업로드를 해도 나도 재판매될 확률이 높을 거거든요. 그 사람이 팔았던 제품이 나한테서도 판매가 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사람의 제품을 베껴서 업로드를 하는데, 근데 여기서 논리적인 모순이 살짝 있어요. 다른 사람은 판매를 조금이라도 하면서 판매 점수가 조금 누적이 돼서 해당 제품의 순위가 조금 더 높겠지만, 내 제품은 판매 이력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상대방보다 제품의 순위가 낮을 거예요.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다른 사람이 판매했었던, 판매가 됐던 그 제품을 그대로 베껴서 업로드를 하시면 내가 판매를 해도 판매가 될 확률이 되게 높을 거예요. 그래서 이 방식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강의가 있는데 어 제가 영상으로 찍어놨어요. 구매대행 공략집 이 강, 구매대행 공략집 이 다시 이 강 여기에서 찍어서 업로드를 해놨는데 다른 데서는 백만 원 넘게 받고 해주는 강의를 그냥 무료로 찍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고 공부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실제로 상품 소싱기를 사용하면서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도 같이 가르쳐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데 그 소싱기나 이런 거 쓰면서 업로드 하는 것보다 그냥 제가 팔렸던 제품 보여드리니까 그거 그대로 보고 베껴서 업로드 하시면 또 판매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제 제품을 소개해서 보여드리게 됐어요. 그냥 그대로 보고 베껴서 업로드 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상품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배송비도 같이 얼마만큼 발생했는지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초보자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배송비가 얼마만큼 발생됐는지 아는 게 제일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배송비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어요. 근데 그 배송비는 ASAP 배송대행지 기준으로 브이브이아이피 등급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배송대행지를 다른 데 쓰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설명드리는 배송비는 ASAP 배송대행지 기준으로 설명드리는 거니까 똑같이 하시고 싶으시면 ASAP 배송대행지 가입하시고 추천인에 영어로 topseller라고 입력을 하시면 브이브이아이피 등급부터 바로 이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브이브이아이피 등급은 여기 ASAP 직원분께서 추천인 등급을 보고 승인을 해주셔야지 브이브이아이피 등급으로 등업을 해주기 때문에 영업일 기준으로 하루 정도는 기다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단순하게 내가 쓰기 때문에 여러분도 쓰세요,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고 배송비도 저렴한데 배송 속도도 빠른 편이고요. 파손이 일어난 경우에 파손 보험도 배송 대행지 업계 중에 최대로 보상을 해주는 곳이에요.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파손 보험을 배상을 해주는데 물품이 삼십만 원 이하면은 파손 보험 비용이 공짜고요. 그래서 의무적으로 전부 다 가입이 되고 삼십만 원이 초과하는 제품들은 진짜 비용을 조금만 더 내면 파손 보험 보장을 받으실 수 있어요. 실제로 백오십만 원짜리 배송을 하면 배송비가 이삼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만 원만 더 내면, 거기서 이만 원 정도만 더 내면 백오십만 원에 대한 파손 보험까지 가입을 하셔서 보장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 ASAP 배송대행지 사용하시면서 파손 보험까지 같이 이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이거 그대로 보고 베끼시면 괜찮을 거예요. 첫 번째로는 선캡인데 여기 선캡을 보시면은 선풍기가 달려 있어요. 선풍기가 달려있는 선캡은 실제로는 이백 그램 정도 나왔고요. 배송비는 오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배송비는 어느 정도 반올림을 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오천 원이라고 하면은 오천 원보다 조금 더 비싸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배송비 알고 계시면은 업로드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선캡 배송비 오천 원이 나왔고요. 두 번째 제품은 인테리어 테이블이거든요. 실제로는 어, 이 제품이랑 같이 다른 옵션에는 여러 가지 옵션 제품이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옵션의 제품이 판매가 됐고요. 이거는 구 킬로그램 정도 되는 좀 무거운 제품인데 배송비는 만 칠천 원 정도 나온 제품이에요. 딱히 설명드릴 게 없어가지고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로는 이런 봉제 인형이 판매가 됐어요. 병아리 뭐 오리처럼 생겼는데 어, 이거는 영 점 오 킬로그램가 나왔고 오천 원에 배송비가 나왔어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제품이 유아용품이라서 판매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저희 구독자 단톡방에도 어떤 분께서 유아용품을 잘못 업로드 하셔가지고 계정 정지 먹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유아용품은 절대로 판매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판매하면 안 되는 물품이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좀 유튜브 영상으로 조금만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인형은 유아용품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지금 성인 여성분께서 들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유아용품인지 아니면 성인이 사용해도 되는 물품인지 애매하잖아요. 이런 거는 애매하기 때문에 판매하셔도 되시는데 상세 페이지에다가 만 십사 세 이상부터 이용 가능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그러면은 성인이 사용하는 용품처럼 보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거든요. 일단은 유아용품은 안 되는데 이렇게 애매한 거는 성인만 구매 가능하다 이렇게 하시고 판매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넘어갈게요. 네 번째 제품은 철사 밴딩기 또는 철사 굴곡기, 이러한 키워드로 판매가 되는 제품인데, 철사를 넣고 이 레버를 아래로 내리면은 철사가 여기 있는 각도만큼 구부러져요. 그런 제품이고 무게는 삼 킬로그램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배송비는 팔천오백 원 정도 나온 제품인데 요런 또 특이한 제품이 판매가 됐네요. 제가 그림만 보여드려도 타오바오 카메라로 타오바오에 있는 제품을 찾아서 제품 업로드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림만 보여드리고 배송비만 설명드리니까 보시고 그대로 따라 올리시면 돼요. 다섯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 제품은 이게 보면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요 철사를 여기다 끼우면은 믹서기처럼 돌아가는 거예요. 이것도 끼울 수 있고 이것도 끼울 수 있고, 교반기, 교반기라고 하는 이름으로 판매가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교반기는 시멘트를 섞거나 페인트를 섞는데 사용하는 기구예요. 그리고 실제로는 어, 전선을 꽂아서 사용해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돼지코를 포함해서 보내줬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배송비가 돼지코 포함해서 만 삼천오백 원 정도 나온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의 여섯 번째 제품이고요. 넥풍기라고 하는 게 판매가 됐어요. 이게 목에다가 걸쳐가지고 이제 또 점점 더워지니까 더워져서 바람 쐬고 싶으신 분들이 이거를 구매하신 것 같은데, 이게 실제로 목에 착용하는 게 아니라 작업하시는 분들이 안전모 같은 데다 끼워가지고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즉각적으로 바람을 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신 것 같은데 요거는 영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나왔고 배송비는 육천 원 정도 나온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 설명드릴게요. 오늘의 일곱 번째 제품이고, 실제로 자전거가 듬성듬성 판매가 또 되기는 해요. 딱 이 디자인만 판매가 된다 이런 건 아니고, 자전거를 업로드를 하면은 또 중간중간에 판매가 좀 되는 제품군이에요, 자전거 자체가. 그래서 주의하실 점은, 자전거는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 무게가 있으면 또 집어 던지다가 이런 데가 또 구부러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특히 휠이, 이 자전거 휠이 구부러져 가지고 도착을 해서 반품을 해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꼭 파손보험이 제공이 되는 배송대행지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파손이 돼서 찌그러졌을 때 파손보험으로 제품 비용을 보장 받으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이 자전거는 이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왔고요. 대형 화물로 이제 경동으로 넘어왔거든요. 근데 배대지에서 발생한 비용은 사만 삼천오백 원이 나왔어요. 요 제품은. 자전거는 또 무게가 다양해서 무게가 천차만별인데 요번 배송은 사만 삼천오백 원이 나왔네요. 그리고 경동택배 비용은 대표님들께서 납부하시는 게 아니라 고객이 납부하는 게 원칙상 맞거든요. 그래서 경동택배 비용은 착불비로 고객이 납부하는 게 맞으니까 고객한테 직접 납부해달라고 하셔야 돼요. 네. 다음 제품 설명드릴게요. 여덟 번째로는 칠판인데요. blackboard라는 키워드로 판매가 되거든요. 그래서 blackboard 칠판, 뭐 요런 키워드로 판매가 되는 제품입니다. 어, 요거는 팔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왔고요. 이렇게 구성품을 같이 해서 보냈는데 보안 포장 포함해서 배송비가 이만 이천오백 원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부피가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경동택배로 이관이 돼서 배송이 됐어요. 다음 제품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어항, 아홉 번째 제품은 어항이고요. 여기 있는 구성품 다 포함해서 이거는 배송비가 만 오천오백 원 정도 나왔어요. 보안 포장을 해가지고 잘못하면 깨질 수도 있으니까. 실제로 이게 유리는 아닌 것 같고 아크릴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은 보안 포장 포함해서 만 오천오백 원 나온 제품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제품이에요. 철제 식탁 세트, 이런 키워드로 판매가 되는 제품인데 크기도 크고 무거워요. 이거는 삼십육 킬로그램가 나왔어요. 그리고 경동택배로 이관도 됐고요. 어, 배송할 때 보안 포장 포함해서 육만 사천 원 나왔거든요. 그래서 철제로 되어 있거나 아크릴, 뭐 유리로 되어 있는 거, 또 요런 것도 실제로 저는 어, 또 파손이 안 되는 경우가 사실 더 많아서 자전거는 보안 포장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보안 포장 잘 하셔가지고 보내셔야지 어, 파손도 잘 안 일어나니까. 네, 그래서 철판으로 되어 있거나 유리로 되어 있는 거는 보안 포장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배송비 육만 사천 원 정도 나왔어요. 네, 오늘 말씀드릴 거는 여기까지고요. 그냥 제 거 팔린 거 그대로 보여드리니까 있는 거 그대로 보시고 판매 그냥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앞으로 유튜브로 강의도 다시 차근차근 찍어서 업로드 할 테니까 잘 봐주시고, 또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은, 제가 그냥 판매된 제품 보여드리는 이유가 그냥 유튜브 채널 잘 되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어, 이거 보시면서 좀 도와주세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누르고 또 댓글 적으시는 게 저 도와주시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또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